십오 번 문제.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속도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점 P가 출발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의 위치. 처음으로 운동 방향 바꿀 때는 이제 속도 부호가 바뀔 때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t가 a일 때입니다. 그때 위치가 마이너스 팔이다. 어, 속도를 적분하면 영부터 지금 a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의 변화가 생깁니다. 위치의 변화를 알 수 있어요. 처음에 원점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영 플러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죠. 어, 그게 지금 마이너스 팔에 있다, 위치가. 어, 그리고 점 P에서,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는, 시각 T까지 갔을 때 위치는 마이너스 육이다. 어, 그러면 지금 A에서 T, C까지 시각이 변화하는 동안 위치가 이만큼 변화했죠. 어, A부터 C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이다. 뭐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으면 뭐 처음에 이제 요, 요 식을 쓸 때처럼 영부터 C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어, 처음에 원점에 있었으니까 그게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요 둘을 여기에서 이걸 빼주면은 구간이 A부터, 그러니까 어, 영부터 C까지 해서 영부터 A까지를 빼주면은 A부터 C까지가 남게 되는 거지. 그게 이제 실제로 빼보면 그대로 이 되는 거죠. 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계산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문제에서 알려준 내용이 영부터 B까지 속도 적분과 B부터 C까지 속도 적분한 것이 같다인데, 위치 변화량이 같다인데, 요건 그림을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자, 영, 지금 이 속도를 적분했다는 것은 그대로 적분을 하는 거죠, 이 그래프를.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나왔다는 것은 영부터 A까지 여기 아래쪽에 넓이가 나오는데 그래프가 밑에 있으니까 음, 음의 값으로 넓이가 표현되는 겁니다. 그리고 A부터 C까지는 이단데, 이인데 요건 아직까지 어, 구분해서 표현은 못 하겠고, 자, 그런데 지금 영부터 B까지 적분한 거, 그러니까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 더한 거, 여기는 마이너스겠죠. 그리고 A부터 C까지 여기 넓이랑 여기 마이너스로 나오는 넓이를 또 더한 것이 같다인데, 여기 중복돼 있죠. 여, 음, 영부터 B까지랑 B부터 C까지 했을 때 A부터 B까지가 왼쪽에도 오른쪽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A부터 B까지 움직인 거리인데, 실제로 움직인 거리를 구할 때는 속도의 절대값을 적분을 해야 되죠. 그런데 지금 A부터 B까지는 속도가 양의 값이니까 그대로 속도를 적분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 부분을 S라고 하고 여기를 구하면 되는데, 영부터 B까지 적분한 거는 실제로 이제 넓이 마이너스 팔과 S를 더한 게 돼요. 좌변은 어, S 빼기 팔 이렇게 되는 거고, B부터 C까지, 어, B부터 C까지 적분한 거는 얘랑 같다니까 여기가 지금 그러면 S 빼기 팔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야. 이 부분 B부터 C까지를 지금 적분이 같다니까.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정리한 거 A부터 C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A부터 C까지 적분하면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의 합으로 표현되는 거죠. 어, 그게 지금 그러면 이 에스 빼기 팔이 되는데 이다. 그러면 이 에스는 십이 되고 S는, S는 오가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지. 어, S는 오가 된다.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십육 번 문제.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런 조건을 만족시킨다. 에프 일이 양수일 때 에프 이의 값은 얼마냐. 자, 이런 문제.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했는데 에프엑스가 뒤에 다시 적분돼서 구간이 다 나타나 있고 적분돼서 나오는 문제는 이게 지금 어쨌든 이 삼 차 함수죠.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의 절대값을 적분을 해서 일 넣고 영 넣고 했으니까 이 부분은 상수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티 디티를, 디티를 어, 상수 a로 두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를 다시 쓸 수 있죠. x 세제곱 빼기 a로 뒀으니까 사 에이엑스가 되고 요거를 다시 절대값으로 집어넣어서 적분한 값이, 값이 a다. 이렇게 해서 a 값을 찾아내게 되는데 음, 우선은 여기 에프엑스가 지금 삼 차항, 일 차항 홀수 차, 지수만 가지고 있고 요거를 또 이제 인수 x로 묶어서 어, 보면은 영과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a, 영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a에서 그 y 값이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래프 형태가 이런 모양으로 원점의 대칭이면서 영이고 여기가 이 루트 a 마이너스 이 루트 a 요 점이 이렇게 된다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 조건에서 에프 일이 양수이기 때문에 어, 일 넣었을 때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은 뭐 이 루트 a보다 오른쪽에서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이런 데가 어, 일이 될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이 루트 a랑 일을 비교했을 때 이렇게 대소관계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볼 게, 어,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에프엑스를 여기 집어넣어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해야 되는데, 절대값을 적분해야 되는데, 영부터 이 루트 a까지는 그래프가 에프엑스 자체가 음의 값이기 때문에 절대값 하면 부호가 바뀌겠죠. 부호가 바뀝니다. 그래서 어, t로 해서 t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티를 적분하고 이 루트 a부터 일까지는 에프엑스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 루트 a부터 일까지는 에프엑스 양수, 양수이기 때문에 똑같은 거를 이제 부호 그대로 어, 적분합니다. 그 결과가 a다 해가지고 어, 우리가 이 문제를 풀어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적분을 해주면은 사분의 t 네제곱 빼기 이에이티 제곱 영부터 이 루트 a까지. 그리고 여기도 이 알맹이는 똑같죠? 똑같이 하고 이 루트 a부터 일까지. 자, 그럼 이 루트 a를 넣어보면은 어, 사분의 네제곱이니까 어, 십육 에이 제곱 빼기 이 루트 a를 넣으면 여기가 사 에이가 되죠. 사 에이. 그래서 이 에이가 앞에 있으니까 팔 에이 제곱 되고 빼기 영, 영 넣으면 없어지죠. 어, 그럼 요거는 여기서 끝이 나고 끝이 나고 더하기. 자, 다시 여기다가 이제 똑같은 거니까 일 넣으면 일 넣으면 어, 사분의 일 빼기 이 에이 되고 빼기 해서 이 루트 a 넣으면 요거 똑같은 게 나오죠. 이 루트 a 어, 얘랑 얘랑 똑같은 게 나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정리를 하면은 여기 지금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요거니까 요거 두 배가 양쪽에서 생기겠지. 두 배 하면 여기서 사 에이 제곱 빼기 팔 에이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인데 요 결과는 그래서 사 에이 제곱이죠. 여기도 요거 앞에 마이너스까지 하면 사 에이 제곱입니다. 그래서 팔 에이 제곱 되고 뒤에 빼기 이 에이 더하기 사분의 일로 어, 정리가 돼요. 이게 지금 요, 요거 계산, 어, 자, 여기 적분 계산한 겁니다. 결과가 a니까 요 값이 a다 해서 어, a를 찾아야 되겠어요. 그럼 넘기면 다시 팔 에이 제곱 빼기 삼 에이 더하기 사분의 일은 영, 사 곱해서 삼십이 에이 제곱 빼기 십이 에이 더하기 일은 영. 음, 사, 팔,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은 나오죠. 그래서 어, 사 에이 빼기 일, 팔 에이 빼기 일은 영 하고 a는 사분의 일 또는 팔분의 일이 되는데 a가 사분의 일이 되면 처음에 여기 조건 있죠. 요 조건 이, 이 루트 a와 일의 관계에서 어, 요걸 만족하지 못하, 못하죠. a가 사분의 일이 되면 같아져 버리지. 그래서 a는 팔분의 일이다 라고 어, 해야 되겠습니다. a는 팔분의 일이 되고 사분의 일이면 조건이 만족되지 않는다. 그래서 a 자리에 팔분의 일을 넣어서 에프엑스를 다시 써보면은 에프엑스 여기 있죠. 그래서 음, 에프엑스는 팔분의 일 넣으면 x 세제곱 빼기 이분의 일 x가 되고 문제에서는 에프 이의 값을 물었죠. 그래서 에프 이는 팔 빼기 일이 돼서 답은 이 번에 칠입니다.